자, 상고를 할 때는 쉽게 자르는 방법은 캡을 씌워서 진행하는 게 제일 빠르고, 내가 길을 빨리 만들고 시작하니까. 근데 학원에서 가르쳐주는 스타일은 어떤 거냐면 무조건 이렇게 잡고 가야 돼. 미용 학원 스타일은. 여기서 이 마이너스 각도와 플러스 각도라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끄집어내는 방법, 그라로 만드는 거죠. 그라로 만들어서 이렇게 치고 이렇게 치고 라인을 먼저 따는 방법, 라인 따는 방법으로 진행하는 방법이 있고, 그 방법은 밑에서부터 치잖아. 그죠? 근데 내가 하는 방법은 위에서부터 쳐놓고 걔를 이어가는 방법이 더 빠른 거야.
아니, 확실하다.
그래서 클리퍼를 사용해서 내가 위에 단을 먼저 이런 식으로 둥글게 가서 둥글게 그려놓고, 여기서 둥글게 그려놓고, 둥글게 그려놓고, 이런 식으로.
머니!
그러면 지금 이 길이 나오지. 여기와 요 길이 나온단 말이야. 그죠? 그럼 이 길 따라서 캡 씌우고 터치를 하든, 여기서 이만큼을 잘라내서 연결을 하든 만들 수가 있어. 이런 식으로. 그래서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두 가지 방법. 아까 내가 얘기했던 것처럼 마이너스 각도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위를 점점 이어가는 방법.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은 여기서 먼저 치고 그 밑에서부터 연결하는 방법. 이 두 가지 방법. 그리고 세 번째는 캡을 씌워서 진행하는 방법. 자, 그대로 들고 있어요. 캡을 씌워서 진행하는 방법은 이제 내가
내려가잖아. 자기는 아니 열렸으면 쌤이 처음에 안 되면 어? 꼬리를 잡아먹어.
무서우니까 조금 긴 걸로 먼저 시작하는 거지. 9mm 정도 아니면 12mm 정도.
이렇게 내려가.
상고를 이 사람이 어떻게 했냐에 따라서 조금 판단을 해야 돼.
아니 여기서는 잘할
그리고 높이도 봐야겠죠.
처음엔 잘해.
앞에서 봤을 때, 거울로 봤을 때는.
근데 가면서 이렇게 하니까
자, 여기서는 자, 그대로 빗을 그대로 이런 이 모양대로 두는 거예요. 이 모양은 지금 나와 있지만 원래는 없었잖아. 그죠? 그럼 없다고 생각을 하고 이 모양대로 잡고 얘를 이런 모양으로 쳐올리는 거야. 쭉 그대로 9mm로. 여기서도 그라로 쳐야 돼. 대신 이렇게 직선으로 올라가면 레이로 되면 안 돼. 여기서 그라로, 그라, 여기서도 그라로 치면서 그라로 빗은 내려오고 바리깡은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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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치는 거죠.
이렇게 서서
그러고 나서 이제 더 짧은 미리수나 아니면 캡을 빼고 연결하는 방법이 있겠죠. 그러면은 앞에서 봤을 때 상고 모양이 나옵니다.
상고 모양이 나오죠. 그래서 여기서 얘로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서 가거나 캡을 빼고 라인 따주고 좀 짧게 잘라줘야겠죠. 이런 데는 라인 따주고 여기서 위에까지 빗을 갖다 대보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연결시키는 거지. 그리고 그게 중요해요. 여기서 X 모양 이렇게 보면 이제 X 모양을 생각을 하면서 여기서 쭉 가다가 여기서 돌려줘야 돼요. 귀 있는 부분에서 돌려줘야 돼. 그리고 여기서도 X 모양 잡아서 여기서 오는 방향에서 돌려줘야 돼요. 이렇게 돌려줘야 돼요. 그러면 이제 여기가 짧아져야 되니까, 그죠? X 방향을 생각하면서 빗대고 다시 한번 잡아서 빗을 꺾어줘야겠죠. 이렇게 잡아서 꺾어줘야 돼요. 잡아서 꺾어주고 여긴 자르면 안 돼요. 절대 자르면 안 되니까 여기서 가다가 돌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돌리면서 빼는 거죠. 돌리면서 빼고, 돌리면서 빼고. 그러면은 여기 안 잘려요. 자르면 문제가 되겠죠. 파먹는 거야, 바로. 그래서 지금 이런 식으로 상고 라인이 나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옆에도 여기도 똑같아요. 여기도 지금 원래는 캡 씌우고 연결 다 해버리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배워보기는 해야 돼요. 캡 씌워도 해보고 아니면 위에서 라인 잡고 해보고 밑에서부터 시작도 해보고 이 세 가지 방법을 다 익혀야 돼. 언제 어떤 상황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그 부분을 잘 연습을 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그냥 위에서 라인을 먼저 잡고 밑에서 이렇게 받쳐서 자르는 방법, 한쪽은. 그리고 또 반대쪽은 밑에서부터 이렇게 잡고 시작하는 방법, 두 가지로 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한번 다시 보여주자면 첫 번째 방법은 알겠죠? 위에서부터 자르고 밑을 도려낸다. 두 번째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서 라인 가까이 다 붙여야 돼요. 라인 가까이 다 붙여서 최대한 꺾어주는 게 덜 자르겠죠. 최대한 꺾어주는 게 길게 자르는 거야. 최대한 꺾어서 가다가 끝까지 올라가지 말고 돌려줘야 돼요. 가다가 돌려줘야 된다. 됐죠? 그 다음에 여기 귀 윗부분까지 다시 연결. 다시 잡고 많이 끄집어내야 돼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도 돌려줘야 된다. 돌려줘야 된다. 돌려줘야 된다. 돌려줬죠? 그 다음에 여기서도 집어넣고 귀 방향에서 마이너스가 이렇게 여기서 내 몸 쪽으로 많이 꺾어야 돼요. 최대한 많이 꺾을수록 좋아요. 여기서 이렇게 일자로 잘라버리면 안 됩니다. 각을 최대한 이렇게 많이 줘야 돼요. 이렇게. 지금 여기서 잘못하면 여기서 이렇게 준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 구렛나루 다 날려먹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된다? 구렛나루는 항상 조심. 여기서 길게 빼서 가야 돼요. 그래서 길게 빼놓고 돌려준다.
돌려준다, 돌려준다. 여기서 돌려준다. 여기서 이런 식으로 파주고, 뒤 파주고, 이런 식으로. 이게 이제 두 번째 방법. 이러고 나서 이제 위에를 깎아 올라가는 거예요. 레이어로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높이까지 연결, 연결, 연결. 이런 식으로. 어떤 건지 알겠죠? 그래서 지금 첫 번째 방법을 오른쪽에 하고 두 번째 방법을 왼쪽에서 합시다. 일단 첫 번째 방법으로 해서 뒤까지 다 잘라주세요. 여기까지만. 여기는 다시 설명할 거라서 여기까지만 잘라주면 돼요. 양쪽 다. 가위로 자를 텐데 이제는 자, 이제 학원에서 제일 많이 하는 스타일이 이거예요. 여기서부터 자르는 거. 이걸 모든 남자 머리에 써먹으면 안 된다는 거야. 상고에서는 가능해. 그래서 여기서 내가 길이를 측정을 하면 되겠죠. 1cm면 1cm, 2cm면 2cm 이런 식으로 해서 잘라주고, 그 다음에 뒤로 당기면서 잘라요. 뒤로 당기면서 자르고, 뒤로 당겨서 over direction 한 칸씩만 자르고, 앞머리 들어서 잘라주고, 앞머리 그리고 앞에서 다시 자를 거니까 신경 쓰지 말고. 자, 그 다음에 옆머리가 중요해요. 옆머리도 이렇게 레이어로 갈 수도 있고 세울 수도 있어요. 스퀘어로 갈 수도 있고 레이어로 갈 수도 있어. 그래서 그때마다 조금씩 다르게 움직이면 되고, 자, 여기서도 연결하고 연결하고, 여기도 똑같겠죠. 여기도 연결하고, 여기 당긴 것처럼 뒤로 over direction에서 당겨서 연결하고 당겨서 연결을 해요.
알겠죠?
그럼 위에는 다 끝났어. 이제 옆으로 넘어오는 거야. 옆으로 넘어와서 긴 머리 자르고 이제 돌아가면서 자르는 거죠.
그래서 내 주인 모르잖아.
둘, 셋 자르고 여기를 잘 봐야 돼.
잘 모르잖아. 뭐라고 하는지도 모른다 이거.
여기를 잘 봐야 돼요. 각도가 점점 낮아져야 돼요.
아니 아까 헬파티라고 했는데.
넷,
아, 헬파티 나 알지, 알지. 뭔지 알지?
그라로 잡아서 다섯. 레이어가 아니에요. 그라로 잡아서 다섯.
지옥의 파리.
그라로 잡아서 여섯.
그거를 헬파티라고 하더라.
그라로 잡아서 일곱,
그러니까 아수라장, 아수라장.
여덟, 다시 아까 그 각도, 사이드 각도에서 아홉, 열, 11 이런 식으로 잘라가야 돼.
한마디로 아수라장이
키포인트는 여기서부터 내려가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진짜 좀 실수할 수 있는 경우가 이런 경우야. 그대로 가는 거야. 그대로 이렇게 가면 어떻게 돼요? 여기 완전 짧아져서 난리가 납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 라인 따라서 가서 자른다 생각해야 돼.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 내려가기 시작하죠. 내려가기 시작하니까 내려가면서 잘라줘야 돼. 내려가면서 잘라주고, 내려가면서 잘라주고, 내려가면서 잘라주고 내려가면서 잘라줘요. 그러고 나면 여기가 무겁단 말이에요. 무거운 부분을 여기서 들어서 잘라주면 돼요. 살짝씩 조금씩 조금씩 잘라줘서 연결하게 되게끔 만들어줘야 돼요. 연결되게끔. 너무 너무 많이 들어도 안 되고, 그죠? 그래서 90도 정도 들어서 자르고 잘라주고, 그래서 여기 라인을 살리면서 연결되는 느낌으로.
맛있는 거 줄게.
처음부터 이렇게 잘라버리면 어떻게 된다? 바로 망한다. 알겠죠? 그래서 분무해서 진행을 한번 해봅시다.